안 할래.
눈 비비라고 나머지.
다 비볐어요?
아, 먹지 마. 아, 좀.
왜요?
혹시 일부러 웃는 거니, 지금? 아니지.
아니요.
이게 제일 중요해.
동생 학대 아니야? 우와, 이거
차비 누르면 돼, 차비. 입찰 누르지 마. 차비 눌러.
눌러버렸는데?
어, 둘 다 눌렀어, 차비?
아니요, 둘 다 입찰 눌렀어, 아까. 그 지금 안 된 것 같은데, 어차피.
아, 아니야, 일단 가자. 아니, 너가 먹었잖아, 바보야.
아, 진짜요? 그럼 어떡해요?
어,
우와.
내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.
어쩌다가 내가 저런 걸 먹었지. 나도 죄송합니다 해야지.
어.
약간 저분들 먹는 차례였던 거예요?
아니, 그게 아니라, 필요 없는 아이템이면 다 같이 포기해서 녹색템을 상점에 팔든지 뭐 경매장에 팔라고 이렇게 랜덤으로 굴리는 거란 말이야.
네. 음. 음.
그래서 주사위 높은 사람이 가져가게 돼.
다들 포기했는데 나만 그걸 굴렸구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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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다들 포기했는데.
<laughs>
웃음이 나와?
응.
어, 그래. 이게 약간 아이를 키우는 아버지의 마음인가?
오빠는 안 자상하잖아.
1. 근데 나 좀 세진 것 같은데?
네.
그치?
뭔가 나의 케어가 예전보다 많이 필요가 없네.
그치. 한 마리 남았어.
근데 그만큼 힐 한 번 했을 때 별로 안 차요.
어, 좋은 거지.
음, 레벨 21? 언제? 언제 21 됐어?
누, 나?
오빠?
던전을 많이 돌아놨어.
뭐야? 나랑 같이 커야지.
아니, 너보단 내가 세야 돼.
아, 그래요?
왜 그러냐면, 안 그러면 네가 날 죽이거든.
그래? 그렇긴 해.
여기 하드코어라서 널 믿을 수가 없어.
<laughs>
널 믿었다 내가 죽으면 어떡해.
그렇긴 해.
그치?
<laughs>
여긴 아무도 믿으면 안 되는 세상이라고.
잘했어. 탑이?
어,
뭐야, 헤드 됐어.
아니, 아니. 너 거기서 뭐하니? 아니군.
뭐야?
오, 잘 따라오고 있었네.
그럼요.
어,
자, 구박할 생각만 하고 있어.
하드코어는 인사가 장수하세요야.
<laughs>
우리는 일단 첫 퀘스트를 하러 가자.
네.
나 좀 세진 것 같지 않냐?
지금 그 말만 세 번째 하고 있는 거래요.
아, 진짜? 아니, 나 <laughs> 너무 뿌듯해, 지금.
<laughs> 아, 그런 것 같아요.
캐릭터가 세져가지고. 약간 간지가 나잖아.
음, 멋있네.
이래서 남자들이 그 게임에 막 죽고 못 사나 싶기도 하고.
이럴 때 반응을 안 하면 민망하다고.
멋있어진 자기 자신?
반응이 쓰레기인데. <laughs> 알았어. 이거 자유획득으로 바꿀 테니까 니 다 먹어, 아이템.
네.
아, 나도 안 모았구나. 내가 먼저 다 먹을게. 오막은 왜 주지?
그냥요.
이제 안 줘도 돼.
왜요? 떼서?
어? 아니, 그것도 그런데 보호막을 받으면 내 분노가 안 차.
음,
내가 얘기했잖아. 그래서 잘 조절했어야 된다.
맞아요. 그래서 조절해서 줬는데?
근데 분노가 안 찼는데 보호막을 줬는데 무슨 조절을 했다는 것이죠?
아, 진짜?
네.
잘못 조절했나 봐.
아니, 어, 레벨업 했다.
좋게 나는 안 하고 말이야. 어, 돌 조각상 못 먹는데요.
왜?
꽉 찼어.
아이템 버려.
뭘 버려야 되지?
쓸데없는. 딱 보면 쓸모없어 보이는 것들이 있어.
고기? 멧돼지 고기?
어, 그런 거 버려. 어, 어, 어.
예. 오케이.
보통 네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은 대부분 다 쓰레기니까 다 버려도 돼.
음, 근데 없어졌네, 그 사이에 아이템이.
내가 먹었어.
아, 뭐야.
왜 말이 없어졌어?
저요?
아, 아, 배고파?
배고파서.
이거 너 밥 먹고 와라 지금.
왜요?
얘만 자꾸 밥 먹고 와. 저기서 끄고.
왜요?
먹고 와, 먹고 와.
음,
아니, 왜 밥도 안 먹고 게임을 해? 어?
시간이 없었어요.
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.
끝나고 또 할 건가요?
뭘?
이거요.
더 안 해?
끝나고 먹고 싶은데.
이렇게 금방 그만두겠다고?
<laughs>
어? 내 피 같은 돈이 들어갔는데?
아, 그러면 금방 먹고 올게요.
아, 여기서 접속 종료. 어디로 가? 뭐 하는 거야?
여기 있었는데?
어디가?
음.
여기라고 나
다리 왜 없어졌죠?
해줄게. 여기 내 구독자님 만나서 인사하고 있어.
이거 그냥 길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길드 탈퇴를 하면, 아니, <laughs> 길드를 벗어나고 싶어.
아니, 대화요.
왜? 길드창 안 보고 싶어서?
아니요? 이 사람들한테 인사하려고.
뭐?
그냥 안 할게요.
아니, 이렇게 하면 돼. 이렇게 하면. 슬래시하고 니은하고 스페이스바 치면은
할,
아이디가 탈모였다.
<laughs>
누가 더 잘생겼는지 콘테스트를 해야겠다.
<laughs>
<laughs> 다 대머리.
아, 이게 지금 퀘스트 빨리 밀고 렙업 해야 되는데, 지금 이게.
음, 근데요?
네가 맨날 딴짓하고 안 하니까 지금 leveling이 안 되잖아.
딴짓하는 게 아니라 바쁜 거 아닐까요, 제가?
어, 와우만 해, 와우만. 딴 거 하지 마. 이게 제일 중요해.
동생 학대 아니야?
이것만 해, 이거. 딴 거 하지 마. 이런 경험을 사서도 못 한다고.
이런 경험이요?
어,
지금 사서 하고 있잖아요.
내가 말 대꾸하지 마.
<laughs>
난 다 했다.
뭐야, 나는 왜 안 됐죠?
나는 한 개도 안 모았으니까 이제부터 네가 먹으면 돼.
네.
루루님이다.
로로님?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?
어, 우리 길드분들이야.
어, 왜 이상한 문자가 섞였어. 애들 재우러?
음.
부부신가 봐요.
아, 부부셔. 두 분.
우와, 신기하다.
루루 엄마, 루루 아빠잖아. 아이, 길드분들인데 평소에 되게 <clears throat> 잘해주시는 분들이라.
어,
어, 네 마리씩 몰아서 잡네.
어, 어. 아, 저렇게 위에서 잡으면 <clears throat> 진짜 좋겠다.
가자. 어.
공격도 안 당하고.
당해.
아, 그래요?
그 몬스터들이 벽 위로 기어 올라가.
어, 오빠는 어딨어요?
근데 너는 어디 있니? 아, 네 반대 방향.
잊어버렸어.
반대 방향, 야, 야!
아야, 깜짝이야.
뭐해?
여기 있다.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끌고 와요?
아니, 끌고 온 게 아니라 네가 반대로 가서 한 명 더 해제시켰잖아. 야, 조심해야 돼.
아, 그런 거야?
필살기를 써야겠다. 다 뒤졌어.
자신만만하네.
템이 좋잖아.
<laughs> 진짜 템빨이네.
템빨 쩔어, 진짜.
어, 왜 이렇게 빨갛게 변해요?
방금 스킬 쓴 거야. 그, 내가 쓴 게 아니라 몬스터가 불기둥이라는 스킬을 쓴 거라.
음. 음. <clears throat>
공격을 안 하고 왜 힐만 주고 있어.
저요?
응.
오빠가 위험해서. 계속 절반 이하로 내려갔는데.
진짜?
네. 내가 계속 줘서 찬 거예요.
딴짓하고 있어서 못 봤어. 아, 진짜.
집중 좀 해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잠깐, 뭐 설정 좀 하느라고.
아, 그러면 안 되지.
아, 진짜 오늘 해야 될 게 산더미인데.
음, 하면 되지.
그렇긴 해.
음.
돼?
오빠 앞에서 누가 한숨을 쉬,
그래서 꼰대 같은.
꼰대.
<laughs>
혹시 일부러 웃는 거니, 지금? 아니지.
아니요?
아니다, 다행이다.
왜요?
나 네가 일부러 웃어준 줄 알았어, 지금.
아, 진짜요? 어, 내가 꼰대라고 하고 웃겨서 웃었네.
응. 아, 다행이다.
즐거워가지고.
난 네가 영상각 만들어주느라 웃는 줄 알았지.
아, 그게 아니라 오빠 디스하고 나니까 즐거워가지고.
아, 안 나왔어, 우리.
몰라요?
반짝거리는 거 없어?
반짝거린다. 너무 싸우는데 집중하고 있었어. 다 모았다.
가자. 드디어.
음, 허벅지 고기.
먹지 마.
먹었는데.
팔아. 상점 가서.
에.
보통 회색이나 흰색 물건은 다 쓰레기라고 보면 돼.
회색이나 흰색? 그걸 어떻게 알아요?
어. 눌러보면 알잖아. 그냥 마우스 갖다 대면은 보이잖아.
네. 음,
좀 못생긴 아이템들 있잖아.
네.
그런 거 다 쓰레기야, 보통.
어, 기준이 너무 주관적인데?
아, 이거 내가 나중에 특강 한번 해줄게. 근데 지금 해주고 싶진 않거든. 알겠지?
네. 해주고 싶을 때가 올까?
아, 올 거야. 아, 근데 지금 <laughs> 그런 거 설명하기에 너무 할 게 너무 많아. 안 한 게 너무 많았어.
네.
일단 가자. 걔 또 어딨어? 거기서 뭐하니?
아, 언제 거기까지 갔지? 눈 간지러워서 만지고 있었는데.
아, 따라다니기라도 해놔.
따다니 뭐였죠?
나 클릭하고 내 초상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따라다니기 있어.
음, 아니요?
따라다니기 했어? 지금 해봐.
지금 왜요? 안 할래요.
눈 비비라고 나머지.
다 비볐어요.
아, 아, 말 진짜 더럽게 안 된대, 진짜.
<laughs> 크콤 이빨.
아, 먹지 마. 좀.
왜요? 아, 이따 버리면 되지 뭐.
저거 회색깔이잖아. 아니, 버리지 말고 상점에 팔아.
회색, 뭐야.
버릴 거면은 빨리빨리 아이템 정리하고.
그럴 거면은 그냥 먹어서 팔면 되죠.
음. 근데 니 맨날 아이템 칸 없다고 찡찡거리잖아.
원래? 그렇긴 해.
그러니까 아예 먹지를 말라고.
네.
돈은 먹어도 되잖아.
동물들을 잡으면 돈이 안 나와.
아, 진짜요?
어.
그럼 몬스터를 잡아야만 나오는 거야?
아니, 인간형 몬스터를 잡아야 돼.
그니까.
어.
음, 그렇군.
얘네는 야수형이야.
헤드 됐어.
아니, 나한테 덤벼봤자 똑도 못 쓰면서 왜 덤비지? 나의 강함을 몰라보네, 몬스터들이.
신났네.
한창 이 레벨 때가 자신감 넘칠 시기야.
<laughs> 갑자기.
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 이제 불안에 떤다고.
<laughs>
여기서 아이템 팔아. 쓸데없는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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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이템 팔아.
알았어요.
아니, 네 아이템 방송 켜봐.
항공이, 네. 음, 했어요.
아, 아이템 진짜 쓰레기들밖에 없잖아.
음. <clears throat> 이거요?
다 팔아, 다. 가지고 있는 거 싹 다 그냥 다 팔아, 그냥. 아니, 그건 못 팔아. 퀘스트 아이템 못 팔고.
성인이요?
그런 거 다 팔아, 어.
이것도?
어, 싹 다 팔아, 그냥. 전부. 가지고 있는 거 다 팔아. 어, 팔아.
지팡이인데? 네.
뭐, 아니, 퀘스트 아이템 빼고 다 팔라고. 양복감 팔지 말고. 옷감은 사, 다시.
팔아버렸어. <laughs>
아니, 다시 사라고. 아, 이상한 소리 하지 마. 아!
깜짝 놀랐어. 이건 아니고, 이거 아니고, 이거는요?
위에 거 팔아. 어, 팔아.
이거는?
팔아.
지능의 두루마리인데?
아, 팔라고, 알았어.
아깝다.
팔아. 아, 팔아.
이건요?
나머지 팔아, 팔아.
이것도?
어, 됐어, 이제 가자.
아, 속 시원하다.
그러니까, 아이템 정리 좀 하고 살아. 방 청소도 안 하면서.
반갑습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 그럼 또 뵙겠습니다.
아니, 내가 방청소 한잔 한지.
그래, 뭐, 최근에 보지 못해서 모르지만, 아무튼 평상시에 너를 봤을 때.
없어.
무슨 일로 오셨죠?
아, 조용히 안 해?
<laughs> 아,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.
애가 왜 이렇게 시끄러워. 어차피 이거 다 편집할 건데, 여기서 재밌는 에너지 써먹지 마, 제발 부탁인데. 이따 웃어야지.
아니.
어차
아, 어깨 아프다.
뭐, 얼마나 했다고 어깨가 아파.
아파요.
아파, 너무 아파.
노래 부르는데 에너지 쓰는 게 더 비효율적 아니에요?
응, 안 들려.
내보내지도 않을 거면서.
뭐라고?
노래 부르는
아, 노래? 노래는 안 내보내지.
그니까요.
노래는 사람들의 귀에 치명타를 주기 때문에
그 나는 들어도 되는 거예요?
너무 괜찮아. 너무 괜찮지만 딴 사람은 안 돼.
<laughs>
아, 솔직히 내가 랩을 잘하지만 여기서 랩을 할 순 없잖아.
랩 하세요.
아니, 와우 유튜브 보러 와서 누가 랩을 듣겠냐고, 바보야.
아니, 영상 보다가 나면 할 수 없이 듣는 거지.
그런 무책임한, <laughs>
음. 와우 세상은 왜 이렇게 나무가 크죠?
빨리 해. 아, 내 알바 아니잖아.
현실적인 비율이 아닌데? 뭐야. 와린이 호기심을 짓밟았어.
나무가 왜 크냐고?
예.
어, 영양분이 충분히 섭취를 많이 해서 그런 게 아닐까?
음, 그렇, 아야.
도와드릴 일이라도 안녕히 가십시오.
이거 입구 같은 데 들어갈 때 꼭 한 번씩 부딪히지 않아요? 나만 그런가?
음, 너만
음.
조심해서 가십시오. 반갑습니다.
귀환석을 타자.
어디로 타시죠?
너 귀환석 해봐, 어디야? 위치.
레이크샤이어.
어, 가. 어차피 거기서 만나야 돼. 내가 거기까지 갈 테니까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.